이번 시간에는 본 적 있다, 들어본 적 있다, 가본 적 있다 라고 하는 어떠한 과거의 경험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. 자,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라고 할 때는 동사 뒤에 过라고 하는 글자를 붙여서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되는데요. 여러분 여기에 있는 过는 한문으로 지날 과자예요. 과거, 경과 할 때 과자인데요. 여러분들 이 过는 원래는 본인의 성조가 있지만 동사의 뒤에 붙어서 가볍게 경성으로 过라고 발음합니다. 같이 해볼까요? 过. 자, 그럼 여기에 있는 过가 동사 뒤에 들어가면 어떤 뜻이 될까요? 자, 여러분들 가다 라고 하는 거 바로 去라고 합니다. 근데 가본 적이 있다 라고 한다면 동사인 去 뒤에 过 붙어서 去过, 바로 가본 적이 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죠. 자, 오늘 배우는 과거의 경험 표현은 바로 동사 뒤에 过를 붙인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우리 예문과 함께 읽어볼게요. 나는 영국에 가본 적이 있다 라고 했습니다. 我去过英国. 여러분 여기 있는 英国가 바로 영국이에요. 그래서 나는 영국 가본 적이 있다 라고 할 때 我去过英国라고 합니다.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我去过英国. 한 번 더. 我去过英国. 나는 훠궈를 먹어본 적이 있다 라고 했어요. 자, 나는 我 먹어본 적 있다 라고 할 때는 吃 뒤에 过를 붙여서 我吃过火锅라고 하는데요. 여러분 여기에 있는 훠궈가 뭐냐면 바로 중국식 샤브샤브를 얘기하는 거예요. 이렇게 뭐 찍어서 먹는 거 아시죠? 나는 훠궈를 먹어본 적 있다 라는 표현 我吃过火锅라고 합니다. 자, 누가 물어봐요. 훠궈 먹어본 적 있어? 그렇다면 나 훠궈 먹어본 적 있어. 바로 我吃过火锅라고 합니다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나 먹어본 적 있어. 我吃过火锅. 한 번 더. 我吃过火锅. 자, 이번 시간에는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라고 하는 경험 표현 배웠죠? 먹어본 적 있다, 가본 적 있다, 들어본 적 있다. 이때는 동사 뒤에 过 붙여서 표현하고요. 자, 뭐뭐 해본 적이 없다 라고 할 때는 동사 앞에 没 붙여서 뭐뭐 해본 적이 없다 라고 표현합니다. 자, 이번 시간 내용 경험 꼭 기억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